정숙! 정숙하세요! 정숙! 지금부터 죄수번호 00158 죄인 김럭키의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날 원하잖아? 하는 저 눈빛 봐봐.
떨고?
아, 뭔 풀돌이에요. 와, 극락조합. 연애는 장미랑 결혼은 파수인이랑 불륜은 카멜리아.
몸부림쳐봐. 더 즐겁게 해줘.
오, 짱 예쁘네. 일러스트가 너무 화려한데? 눈빛 봐봐. 지금 나한테 텔레파시 보내고 있잖아. 너 지금 날 원하잖아? 하는 저 눈빛 봐봐. 오호, 이 눈구렁이 같은 게 아주 그냥 말 백마디보다 한번 해보는 게 짱이지. 가보자고. 오! 오!
정말 재밌을 거야.
뭐야 이거 믹서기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자세 뭐야? 아, 엉덩이를 보여주면 넘어가요. 오! 아니 미쳤는데? 이제 궁극기 갑니다.
몸부림쳐봐.
우와!
더 즐겁게 해줘.
우와! 어, 뭐야? 머리 색깔 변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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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카멜리아 그냥 믹서기네. 와, 여기 매달려 있는 거 봐. 어머머머머머, 이거 너무 예쁜 거 봐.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 일단 저는 명함의 전무가 목표긴 한데 얘 성능 보니까 아, 뭔 풀돌이에요.
떨고?
뭔 풀돌이에요. 풀돌은 내가 봤을 때 인간 믹서기. 오케이, 일단 4stack. 오케이, 10. 오케이, 익숙한 폴라포. 34. 자, 44. 54. 64. 괜찮아, 괜찮아. 늘 있던 일이야. 그렇지! 제발요. 저 불륜하러 가야 된단 말이에요. 카멜리아! 진짜 노잼이야. 아, 오세요 빨리. 무서워. 너무 얀데레야. 자세부터 이미 얀데레야. 잘못 걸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못 뽑아자. 모기도 뽑아야지. 30. 오! 나이스! 아, 좀만 더 돌려볼까? 혈이 뚫린 느낌인데. 자, 2트럭 더 가져왔다. 가보자. 나 10? 20. 30, 40, 유후! 50. 일찍 떴는데? 50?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좋겠네요.
너 같으면 좋겠냐? 아! 너무 신나요? 70. 빨리 나오셔. 빨리 가자! 씨. 예쁘면 다야?
이거 말하는 거잖아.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2돌이거든요. 아, 근데 3돌까지는 하고 싶은데. 남은 돈 털고 안 나오면 말고. Oh no. 이번에 70인가 보다. 오케이. 아, 진짜 픽돌만 아니면 돼. 제발 픽돌만 아니면 돼. 픽돌 그만 떠. 두 번 떴어. 많이 떴어.
양심에 어긋난 행동을 절대 용서치 않아요.
너도 그렇지. 나도 그래. 양심에 털난 이 픽돌 두 번은 진짜 좀 아니지 않냐? 카멜리아! 다행이다. 바로 3돌. 와, 극락조합! 연애는 장리랑 결혼은 파수인이랑 불륜은 카멜리아. 역시 여자에게 인기가 많. 어허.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저기요, 위자료 터지는 조합이라니요. 저기요. <laughs>
김럭키 씨, 마지막으로 할 말 있습니까?
카멜리아는 불륜이 아닌 순애입니다. 와, 이쁜 건 여전하네?
오랜만이야. 내 소중한 운명의 씨앗.
지금 내 냄새 맡은 거야? 나 오늘 안 씻었는데.
좀 씻어라.
아, 씻었어요. 장난친 거지! <laughs>
그동안 검은 해안에서 좋은 시간 보냈어?
좋은 시간 지금 보내고 있잖아. <laughs> 벌써 파수인 까먹음. <laughs>
하수인이 널 이렇게까지 신뢰할 줄은 몰랐는걸?
어허, 카멜리아 질투 니은! 파수인은 내 아내일 뿐이야. 지금은 너와 함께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네가 먼저. <laughs> 뭐지?
좀 뻔뻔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혹시 이곳에 다시 와주실 수 있을까요?
아, 지금 데이트 중인데. 아, 좀 곤란한데요. 깜짝아.
넌 참 인기가 많다니까. 조금 질투가 나는걸?
질투 니은. 그렇게 전 카멜리아와 임무를 떠나게 됐어요. 하지만 임무 중에 오류가 발생한 뒤 그녀와 떨어지게 되었고
뭐야, 내가 먼저 가서 잡을게. 나중에 날 찾아와.
머리가 원래 빨간색인.
그녀를 찾는 동안 여러 세계선의 그녀를 만나며
어떡해.
이 꽃 너한테 줄게.
이전에 그녀를 만났던 기억을 되찾았어요.
와, 이렇게 되면 나만 나쁜 놈인데? 아, 진짜. 파수인 그렇게 됐다. 미안하다. 넘어가요. 꽃씨를 주운 후 꽃씨를 들고 다니면 주변에 숨겨진 꽃길을 표시될 수 있습니다. 들고 다니는 건가 봐, 이렇게. 우와! 머리 색깔도 바뀌네요? 이 상태로 들고 다니면? 오, 길이 생기네. 재밌네, 기믹이. 누구세요? 와, 심지어 이거 같이 처리하는 거야? 아, 대박이다. 우와! 딜 미친. 궁극기 바로 박아요. Let's go!
아, 뭔데? 넘어가요. 아, 야, 근데 이거 카멜리아 진짜 스토리 보기 전이랑 후가 확실히 갈린다. 전엔 사실 그냥 불륜녀 그 자체였거든? 근데 스토리 보잖아? 그냥 순애야. <laughs> 채팅창에 파수인 최단태. 어허! 멈춰주세요. 누구에게는 정실일 수 있는 그녀입니다. 넘어가요.
지나간 건 지나간 일이니까. 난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싶어.
키스해! 키스해!
지금의 넌 기억을 잃었잖아. 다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 행복해?
행복해. 아, 행복해! 도파민 터져! 와, 마지막까지 진짜 완벽하네. 와, 씨.
마지막에 이르러 진정한 순애를 깨달은 것에 따라 피고 김럭키에게 무죄를 선고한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명조 1.4 업데이트와 신규 캐릭터들을 만나봤었는데요. 카멜리아가 기대 이상으로 너무 잘 빠져서 깜짝 놀랐고 이것저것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더라고요. 역시 전투 스킬 화려함의 명조는 알아줘야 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GS25 편의점과의 콜라보 소식이 있는데요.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게임 쿠폰팩과 스페셜 에디션 굿즈 획득의 기회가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말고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 아, 소개가 늦었죠? 제 아내입니다. 불륜녀 아니고요. 정실이고요. 네, 이 사람이 불륜녀였고요, 사실. <laughs> 카멜리아가 정실이었다. <laughs>
In that labyrinth of overgrowth, the paths are lined now with withered blooms. Lose my way in the frosted moon left.